인간의 삶을 얘기할 때 가장 압도적인 주제는 사랑입니다. 어, 그 음악이나 드라마나 영화, 미술, 시, 소설 같은 걸 보더라도 여러 가지 장르와 다양한 형식을 통해서 표현을 하지만 결국 그런 것들이 그 궁극적으로 그려내고자 하는 그런 주제는 압도적으로 사랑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요새 여름철이어서 동네 도서관에 요셉을 데리고 자주 가는데요. 책들이 그렇게 장르, 장르별로 이렇게 이 도서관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데 보면은 그 중에 그 로망스 소설, 그러니까 사랑 소설, 연애 소설 그 책들이 가장 많은 섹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에, 온 세상 사람들이 사랑을 갈구하는 거죠. 이 세상 정말 지천에 깔려 있는 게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정작 사람들의 가슴은 사랑에 굶주려 있는 것 같아요. 아이러니하게도 홍수가 나면 물이 지천에 깔려 있는데 정작 마실 물이, 마실 물을 찾기 힘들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온 세상 사람들이 사랑을 얘기하고 모든 문화 매체들이 사랑을 막 그렇게 깔고 또 이렇게 그 커머셜 광고 같은 거 보더라도 그 사람의 마음에 그 사랑을 갈구하는 그것을 터치해서 물건을 팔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참사랑을 찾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피터 사우스웰이라는 옥스퍼드 대학 그 신학자는 내가 사는 곳은 내가 숨쉬는 것이 아니고 내가 사랑하는 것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을 정말 행복하게 하는 것, 그리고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것은 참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빌레몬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 참사랑을 삶의 현장에서 실천해 나가는지 그것을 잘 보여주는 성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은 단 한 장으로 구성된 아주 짧은 책입니다. 빌레몬서. 거기에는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바울과 빌레몬 그리고 오네시모. 그러니까 빌레몬서니까 바울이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과 빌레몬과 오네시모가 등장하는데 바울과 이 빌레몬의 관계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선교여행 중 사역할 때 바울의 전도로 예수를 믿게 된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빌레몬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영적인 예, 아버지와 아들의 그 관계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정말 그 사역적으로는 아주 긴밀한 동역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편지서에서 바울은 빌레몬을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그리고 동역자인 빌레몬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두 사이에 묘한 긴장 관계가 발생을 합니다. 빌레몬에게는 어, 오네시모라는 종, 노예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오네시모라는 종이 주인 빌레몬을 배신하고 집을 도망쳤어요. 노예 제도가 있는 그 고대 사회에서, 사실 노예 제도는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지속되었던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도 천팔백육십삼 년인가요? 그 링컨 대통령 그때사 노예 해방령, 노예 해방령을 선포했을 정도로 정말 한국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오랫동안 불과 한 백여 년 전까지만 해도 노예 제도가 있었던 사회, 세상입니다. 그런 사회에서 주인에게서 노예가 도망친 경우에는, 심한 경우에는 잡아서 그냥 죽여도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게 지금 빌레몬과 오네시모가 처한 아주 긴장된 어려운 관계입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주인집을 도망쳐가지고 이리저리 방황하면서 떠돌다가 결국 어디까지 가게 됐냐면, 당시 바울이 로마 옥중에 있었는데 거기까지 간 거예요. 흘러 흘러. 그래서 거기에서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이 노예인 그 오네시모를 불쌍히 여겨서 아껴주고 결국 그를 예수를 믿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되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고, 바울이 오네시모를 처음 만났을 때 그가 자기가 사랑하는 그 빌레몬의 종이었는지 처음부터 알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바울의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누구이든 그로 하여금 예수를 믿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가 되게 하는 그 일을 멈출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오네시모를 예수께 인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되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빌레몬의 입장에서는 바울이 아무리 믿음의 스승이요 영적인 아버지라 할지라도 자기가 그렇게 미워하는 오네시모를 받아주고 사랑해주는 그 바울이 바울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섭섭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바울과 빌레몬의 정말 그 사랑의 관계, 정말 영적인 부자의 그 관계가 오네시모라는 인물이 끼어들면서 묘하게 뒤틀리고 뒤엉킨 그런 긴장 관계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 뒤엉킨 인간관계가 그리스도께 받은 그 거역할 수 없는 그 사랑의 힘으로 어떻게 풀려가는지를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본문은 사도 바울이 그, 그 자신도 그리스도께 받은 그 은혜와 사랑을 가지고 인간관계를 통하여 실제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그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가, 어떻게 그 사랑을 보여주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은 상대방을 배려합니다. 바울과 빌레몬의 관계는 단순한 사제지간 정도가 아니라 정말 빌레몬의 입장에서 그의 모든 것을 배우고 담고 그의 삶, 삶, 삶을 그 바울의 그 가르침에 완전히 인생을 던질 만한 그런 관계였어요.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관계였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그 정도로 권위와 존경을 받는 존재라고 한다면 상식적으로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런 정도 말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야, 빌레몬, 너, 네 종이었던 오네시모 알지? 그가 나에게 왔어. 근데 내가 그를 예수를 믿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다. 이제 그를 너에게 돌려보낼 테니까 내 얼굴을 봐서라도 이제 용서해 주지 않을까? 용서해 주지 않을래? 이렇게 바울이 그에게 빌레몬에게 명령해도 괜찮을 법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바울은 그런 일방적인 방법을 쓰지 않고 오히려 빌레몬의 마음을 세심하게 배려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이러므로 내가 너에게 마땅한 일로 명령할 수 있지만 명령할 수 있지만 그러나 사랑을 인하여 오히려 간구한다, 간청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대방을 배려한다는 것은 더군다나 그 윗사람 입장에서 여기 그 본문에 보면 나 나이 많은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로 보나 영적으로 보나 그를 정말 그 복음으로 낳은 그 부자지간으로 보나 얼마든지 명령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지만, 그러나 그 바울은 그 모든 것을 그 영혼을 잃지 않기 위해서 사랑을 인하여 오히려 너에게 간구한다, 간청한다. 이런 마인드로 상대방을 배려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상대방을 향하여 스스로 마음을 낮추지 않으면 배려가 되지 않는 거예요. 바울은 사랑을 인하여 제자인 빌레몬에게 지금 부탁할 것이 있다고 지금 정중히 간청하는 겁니다. 도무지 윗사람으로서의 일방적이거나 무례하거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자기가 복음으로 나온 아들이라고 제자라고 해서 함부로 대거나 쉽게 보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말을 너는 당연히 따라야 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처럼 자신을 낮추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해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의 장이라고 하죠. 사랑의 장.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자랑하지 않고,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인생에서 중요한 지혜는 상대방의 입장에 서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신발을 신어보는 거예요. 영어 단어 understand, 이해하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예, understand, 아래에 선다. 그 사람보다 아래에 서봐야 자세를 낮춰 아래에 서서 볼 때 상대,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진을 찍을 때도 내가 사진 찍고자 하는 그 대상보다 내 자신을 몸을 한껏 낮추었을 때 좋은 작품이 나온다는 그 사진 전문가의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부족할 것이 없는 그분께서 그냥 하늘 보좌에 그냥 편히 앉아 계시면 되는데 앉아 계시지 않고 일부러 종의 형상인 사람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굳이 내려오셔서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가장 저주의 형벌이라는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위한 그 눈높이의 사랑을 하시는 것이에요. 죄에 빠진 인간의 비참함을 몸소 겪으시고 이해하시고 동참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도 인간을 사랑하실 때 인간의 처지까지 낮아지셨다면 우리가 사랑할 때도 바로 나를 낮추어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지 못하면 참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상투적인 말 같고 잔소리 같지만 사랑하는 남편들이여, 집안에서 정말 살림하며 수고하는 아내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요. 아내들이여, 직장에서 남편들이 윗사람 눈치 보고 아랫사람 눈치 보며 스트레스 받으며 일하는 남편의 입장에서 한번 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부모들이여, 자녀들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 입장에 한번 서보십시오. 사랑은 상대를 배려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참된 사랑은 상대방의 장점을 보게 합니다. 사랑은 상대방의 실패나 약점을 장부에 기록하지 않아요. 바울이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받아주고 그를 사랑하게 되었는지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전에는 너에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그러니까 바울의 눈에도 오네시모는 처음 그를 봤을 때 솔직히 정말 품어주고 싶고 받아주고 싶고 사랑스럽고 같이 이렇게 교제하면 뭔가 어, 유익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무익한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사랑해주기 힘든 그런 존재일지라도 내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눈으로 그를 보니 그가 한없이 불쌍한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이 없이는 정말 비참한 저렇게 떠돌아다니다가 인생을 마치게 될 그것을 생각하니 정말 그를 주님의 사랑으로 용납하고 예수를 믿게 하고 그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가 되게 한 것입니다. 오네시모라는 이름의 뜻은요, 유익하다라는 뜻입니다. 역설적이잖아요. 그가 무익하였으나. 그러니까 바울을 만나기 전에, 즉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만나기 전에 오네시모는 자기 이름값도 못하는 무익한 자였습니다. 가련하고 형편없는 그 무엇에도 유익하지 않는 그런 존재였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이라는 사람, 자기를 낮춰서 그를 용납하는 그 바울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에게 들어가서 그를 변화시키니 이제는 그 이름처럼 유익한 자가 된 거예요. 예수 안에서 얻게 된 그 참 사랑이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변화시킨 것입니다. 바울이 이 하나님의 사랑의 전달, 전달자 역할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이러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의 장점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한 목사님이 신학교 다닐 때 전도사 시절에 이제 그 신학교에도 과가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같은 과에 한 여학생이 있었는데 그 여학생이 이제 전교에서 가장 유명하게 못생긴 여학생이었어요. 근데 그 목사님의 한 친구가 그 여학생에 대해서 이 목사님, 그때 당시 전도사죠. 그 여학생에 대해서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말을 합니다. 야, 저 자매를 봐라. 하나님이 빚으시다 마셨나 봐. 저렇게 만드시기도 힘드시겠다. 감히 하나님이 하신 일 가지고 이렇게 정말 불손한 말을 합니다. 사람은요, 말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 단정적인 말을 해서는 안 돼요. 내일 일을 모르는 거예요. 세월이 흘러서 졸업할 때가 됐어요. 졸업할 때가 됐는데 바로 그 비아냥거렸던 그 친구가 그 자매하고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한다는 말이 그 이제 이 목사님에게, 야, 내 여자친구 정말 이쁘지 않냐? 응? 말하는 것도 이쁘고 밥 먹는 것도 이쁘고 머릿결 이렇게 웨이브 하는 것도 이쁘고 웃을 땐 정말 죽여주지 않냐? 그러자 이 목사님이, 야, 야, 이 녀석아, 너는 지금 미친 거야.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랑을 하려면 반쯤 미쳐야 되는 거예요. 미국의 소설가 마크 트웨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눈을 부릅떠서 봐야 되고 결혼한 뒤에는 눈을 반쯤 갈고 감고 살아야 된다. 그래야 남편의 불룩 나온 배도 아내의 눈가의 주름이나 주근깨도 예쁘게 보이는 거죠.
깊은 산속 작은 연못이 있었어요. 붕어 두 마리가 사이좋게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물 먹으러 온 교활한 여우가 그 한 마리 붕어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야, 이 좁은 연못에 둘이 살기엔 너무 비좁지 않니? 저 붕어, 저, 저 뚱뚱한 붕어만 없으면 이 연못은 다 네 차지가 될 거 아니냐. 이 여우의 꼬임에 넘어간 붕어가 다른 붕어에게 싸움을 걸어가지고 결국 그를 물어뜯어서 죽이고 맙니다. 다른 붕어가 죽자 이 붕어는 야, 이젠 이 연못이 다 내 차지다. 자기가 연못의 주인 같았어요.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죽은 붕어의 몸이 썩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연못의 물도 같이 썩어 들어갑니다. 어리석은 붕어는 후회했지만 결국 이 불쌍한 붕어도 죽고 맙니다. 인간은 결코 혼자 살지 못합니다. 한문에 사람 인자를 보면 두 작대기가 서로 받쳐주고 있잖아요. 우리가 서로의 약점을 물어뜯고 흠을 내다 보면 결국 너도 죽고 나도 죽게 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긍휼의 사랑을 생각하고 정말 그 상대방의 장점을 보며 사랑할 수 있기 바랍니다. 한 아이가 엄마 생일을 앞두고 엄마 생일을 선물을 사러 백화점에 가서 속옷 코너에 갔어요. 점원 아가씨가 묻습니다. 너네 엄마 사이즈가 얼마큼 되냐? 몰라요. 엄마가 날씬하셔? 아니면 좀 통통하셔? 아니면 키가 크셔? 아니면 좀 아담하셔? 우리 엄마 몸치수는 제가 잘 모르는데요. 우리 엄마는 완벽한 몸매예요. 세상에서 제일 미인이세요. 그러자 이 점원 아가씨가 그 이 가게에서 제일 슬림한 사이즈로, 날씬한 사이즈로 포장을 해줬습니다. 근데 이틀 뒤에 이 아이가 다시 그 상품을 들고 왔어요. 바꾸러 온 거예요. 어떻게 바꿨냐면 그 매장에서 제일 큰 사이즈로 바꿔갔어요. 사랑의 눈으로 보면 뚱뚱한 엄마라도 세상에서 제일 미인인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완벽한 거예요. 우리가 나이 먹고 어른이 되는 게 무슨 소용입니까? 이 사랑의 마음을 잊어버린다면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격려를 가져옵니다. 심리학에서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게 있어요. 그리스 신화에서 나온 용어인데요. 그리스 신화니까 실, 실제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온 이야기에 그 키프로스란 나라에 피그말리온이라는 왕이 있었대요. 이 사람의 그 정원에, 왕궁 정원에 미녀 조각상이 있었어요. 근데 왕이 그것을 보고 너무 이뻐서 반해버렸어요. 그래서 그 조각상에 사랑에 빠진 거예요.
하늘의 신이 그걸 그 모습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숨을 불어서 불어넣어서 그 조각상을 사람이 되게 했어요. 그리스 신화의 얘기예요. 교육 심리학에서 이것을 차용합니다. 교육 심리학에서 이 이론을 착용해서 동일한 조건과 동일한 상황에서 자라는 아이들이라 할지라도 지극한 사랑과 격려를 주는 받은 아이에게서, 그리고 그렇지 못한 아이에게서 이 그러한 사랑을 받고 격려를 받은 아이에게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이론이 바로 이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이론입니다. 볼 때마다 머리를 쓰다듬어주면서 야, 너는 정말 잘 될, 잘 될 거야. 너는 정말 기대가 돼. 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자라는 아이와 볼 때마다 야, 집어쳐. 너는 아무리 해도 안 돼. 이 돌머리야. 제가 지난주에 조이 그 다시 서머 코스 받으러 이제 데려다주고 오는데 거기 앤아버에 스톤 스쿨이라는 길 이름이 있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저 혹시 스톤 스쿨 돌머리들만 모이는 학교인가? 이름을 왜 하필 그렇게 지어? 네. 락 스쿨 하면 반석의 학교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스톤 스쿨 하면 한국 사람들은 돌 이게 좀 안, 안 좋은 인상이 있잖아요. 예. 똑같은 아이들이라도 똑같은 조건에 자라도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격려하고 잘 될 거야 축복하면 이런 피그말리온 효과, 굳이 세상의 그런 이론을 차용하지 않더라도 그런 열매가 나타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수제자 베드로로 있잖아요. 원래 이름이 뭐였죠? 시몬입니다. 시몬의 뜻은 갈대, 흔들리는 갈대예요. 갈대. 바람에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갈대처럼 시몬은 환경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쉽게 흥분하고 쉽게 혈기를 부리고 쉽게 막 장담하고 쉽게 흔들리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갈대처럼. 근데 예수님이 첫날 그 형 안드레가 베드로를 예수님께 딱 데려왔을 때 그 첫날 보자마자 예수님이 딱 그를 뭐라고 하셨어요? 네 이름 바꿔라. 베드로. 베드로라는 이름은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반석. 심지가 견고한, 환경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는 그런 존재가 되라는 예수님의 격려의 메시지였던 것이에요. 나중에 실제로 베드로는 정말 주님이 주신 그 이름처럼 교회와 복음을 위해 위대한 반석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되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의 오네시모가 처음 만났을 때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무익하고 정말 믿을 수 없고 사랑스럽지 못한 그런 대상이었지만 사도 바울이 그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를 봐, 그리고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주면서 정말 그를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니 그가 결국 복음의 귀한 것으로 쓰여질 유익한 종, 그렇게 그것을 기대하고 세워주고 격려해 준 것입니다. 그게 바로 새 사람이 되게 한 것입니다. 참사랑은 자원하는 심령이 되게 합니다. 사랑은 무슨 일이든 억지로, 억지로 하지 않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게 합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은 누가 시키지 않도록 해요. 그죠? 사랑도 그겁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바라는 소원이 있었어요. 십삼 절에 보면 저를 내게 머물러 두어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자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상태예요. 바울은 만약 빌레몬이라는 이 충실한 제자가 곁에 있다면 빌레몬이 당연히 바울을 섬기고 도와줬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바울, 빌레몬은 바울 곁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바울은 빌레몬 대신 그의 종인 오네시모, 오네시모가 곁에서 그를 도와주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레몬에게 명령적으로 말할 수 있, 있겠고 일방적으로 결정해서 너 이렇게 해 라고 할 수 있었겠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기 임의로 결정하지 않고 빌레몬이 그의 종인 오네시모를 자원하는 심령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으로 바울의, 바울을 돕는 자로 내놓은 것을 기다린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다만 너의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기를 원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로다. 사랑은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감동하여 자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랑도 하나님이 누구 등 떠밀려서 누구 눈치 봐가지고 억지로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정말 도무지 헤아릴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으로, 그 자원하시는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신 것입니다. 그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해야 할 사랑도 바로 그것입니다. 억지로가 아닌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 억지로 하면요, 후유증이 남아요. 상처가 됩니다. 열매가 좋지 않아요. 그러나 자원하는 심령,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정말 감격하여 그 사랑, 사랑으로 인하여, 사랑을 인하여 하게 되면 감동이 있고 정말 기적을 가져올 수도 있어요. 진정한 사랑은 기적을 가져올 수 있어요. 오래전에 해외 토픽란에 실린 뉴스에 미국에서 아서 힌틀러라는 그 대학 초년생이 자기 아버지 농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비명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비명소리가. 그래서 근데 순간 이, 이 청년이 그, 그 비명소리가 누구 소리인지를 알아요. 왜냐하면 자기 여자친구 소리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막 용수철처럼 튀어서 달려갑니다.
가봤더니 여자친구가 큰 트랙터에 발이 깔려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천 파운드나 되는 그런 트랙터에 깔린 거예요. 그러니까 트랙터를 언덕 위에 받쳐놨는데 어떻게 잘못 섣불리 브레이크를 걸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브레이크가 풀리는 바람에 그것이 내려가가지고 결국은 이 여자친구의 무릎을 더, 아니, 다리를 덮쳐서 그대로 멈춰선 거예요. 이게 이, 이 아서가 막 달려가가지고 어떻게 지금 뭐 당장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이 아이가, 이, 이 청년이 그냥 그 트랙터의 그 엄청난 무게의 그 바퀴를 들어가지고 옮긴 거예요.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도저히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진정한 사랑은 기적이 옵니다. 이게 사랑의 신비입니다. 이론적으로 말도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기적의 사랑입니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그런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불신앙의 세상, 이 어둠의 세상을 이길 힘은 다른 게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부으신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충만해서 그 사랑의 힘으로 우리가 이 세상의 죄와 어둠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벌과 나비는 오지 말라고 해도 향기가 있는 곳으로 모여듭니다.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의 참 사랑이 흐를 때만 얻을 수가 있어요. 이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쉽지가 않아요. 오네시모도 이 바울을 통해서 전해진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고 사람이 변화되어서 자원하여 감옥에 있는 바울을 섬기며 도왔고, 빌레몬도 비록 오네시모 때문에 잠시 관계가 서먹서먹하고 섭섭한 게 있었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사도 바울의 그 정말 절절한 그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이 가슴에 와 닿았기 때문에 기꺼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리고 그를 다시 받아주며 바울을 돕는 일꾼으로 기꺼이 자원하여 허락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가 용서받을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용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로 용서를 받, 받았습니까? 우리가 은혜 받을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긍휼을, 긍휼의 은혜를 입고 있습니까? 처음부터 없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뭔 무슨 일을 잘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있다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저 설명할 수 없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 주님의 용서의 사랑, 긍휼의 사랑, 이 한량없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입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한량없는 주님의 사랑을 입고 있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바로 우리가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수많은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은 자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남은 생에 해야 될 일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교회 성도 여러분, 모든 일을 정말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인하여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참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 가운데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용서하시고 영생의 선물을 주신 그 사랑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으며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인하여 우리가 모든 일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